스노우볼입니다. 예, 핀다 대출 조회하고 육십 개 치킨 도전하실 수 있고요. 삼성화재 모니모 퀴즈 이벤트 참여해보세요. 우선 핀다 육십 개 치킨 이벤트인데요. 핀다 같은 경우에는 어, 대출 관련 앱이죠. 기가입자 분들께서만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입해서 하시는 것까지는 조금 굳이 비추입니다. 기가입자만 해보시고요. 신용대출 조회하고 응모하시면 됩니다. 대출 조회만으로는 신용정보 하락은 없지만 그래도 대출 조회 찜찜하신 분들 패스하시고요. 괜찮으신 분들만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첨이 되면은 육십 개 치킨 쿠폰, 만약에 낙첨이면 오천 원 할인 쿠폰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개인정보 입력하고 신용대출 조회를 하고 난 다음에 조회가 다 완료가 되면 이렇게 쿠폰을 받으러 갈까요? 나오거든요. 지금 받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뽑아 보시면은 되는 이벤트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벤트 삼성화재 다이렉트 퀴즈 이벤트이고요. 도로 위에 포청천, 이러한 이벤트 책, 어, 좀 많이 했었죠. 기존에도 퀴즈 다섯 문제 풀어보시면 됩니다. 돌아온 도로 위에 포청천 문제 풀기로 해서 풀어보시면 되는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뉴 포청천상 해가지고 오십 명에게 주유권 삼만 원 있고요. 그 다음에 도로 위 꿈나무상, 이거는 댓글 작성 잘하신 분들 대상으로 열다섯 명에게 배민 삼만 원권 주고요. 참가상 요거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오천 명에게 네이버페이 천 원 주는 이벤트 간단하게 응모해 보시고요. 퀴즈 정답 일삼오이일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모니모 퀴즈 이벤트 정답 맞히고 젤리 받자 모니스쿨 이러한 이벤트이고요. 정답 보시면은 여기, 아, 죄송합니다. 이 교시 금융영역 이거 풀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니모 퀴즈 같은 경우 종종 이제 그 데일리 그 이벤트에다가 공유를 드리는데 사 교시까지 모두 풀면은 스페셜 젤리 하나를 받을 수 있고요. 각 문제당 젤리 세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스페셜 젤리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칠백 원 내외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사 교시까지 꾸준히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이 번 암생활비 지원금 이 문제 이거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풀어보시고 응모하시길 바라고요. 네, 모니모 퀴즈 들어가시는 방법은 보통 아래에 혜택 눌러주시고 모니스쿨 들어가신 다음에 일 교시부터 사 교시 선택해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